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에서 발표한 전기차 미니 일렉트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니 전기차 미니 일렉트릭은 기존 미니 쿠퍼의 엔진과 미션, 연료통을 제거하고 배터리팩과 전기 모터를 장착해 만든 모델입니다. 전기차 전용 모델이 아니기에 미니 일렉트릭은 일반적인 미니 쿠퍼 모델들에 비해 차고가 18mm 높으며 차체 중량은 1365kg으로 145kg이 더 무겁습니다. 미니 일렉트릭의 배터리 무게는 200kg입니다. 배터리는 BMW i3가 삼성 SDI의 배터리를 사용한 것과 달리 32.6kWh 용량의 중국제 CATL 배터리가 장착되었습니다. CATL 배터리는 니오 ES8에 장착되어 최근 연이은 화재가 발생해 4천여 대가 리콜된 문제의 배터리이기도 합니다. 미니 일렉트릭은 WLTP 기준 1회 충전으로 235에서 270km 주행이 가능하며 한국과 비슷한 주행거리가 나오는 EPA 기준 183km 주행이 가능합니다. 미니 일렉트릭은 BMW i3와 동일한 181마력 전기 모터가 장착되어 제로백은 7.3초, 최대 속도는 150km로 제한됩니다. 가속 성능은 BMW i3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니 일렉트릭은 일반 미니 쿠퍼 시리즈보다 19mm 더 차체가 긴데 이는 보행자 보호를 위해 앞뒤의 범퍼 디자인을 변경했기 때문입니다. 미니 일렉트릭의 실내를 보면 거주 공간은 일반형 미니 쿠퍼와 같은 공간을 가지고 있으며 전원 버튼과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스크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아날로그 계기반 대신 디스플레이 타입의 타원형 디지털 계기반이 채용되었으며 크루즈 컨트롤과 오토 에어컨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미니 일렉트릭은 BMW i3처럼 2개에서 3가지 정도의 trim이 준비될 것으로 예상되며 최상위 trim인 일렉트릭 쿠퍼 SE는 37,500달러, 중간 trim은 32,500달러에 예상되며 국내 수입되는 BMW i3 해외 가격에 맞춰 대입해보면 미니 일렉트릭은 4,800만원 부근의 모델과 5,300만원의 최상위 trim인 일렉트릭 쿠퍼 SE가 국내에 들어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다만 미니 일렉트릭은 중국제 CATL 배터리 때문인지는 모르겠으나 주행 효율성이 좋지 못한 것이 중국제 배터리와 함께 가장 걸리는 부분입니다. 참고로 2019 현대 아이오닉 모델은 EPA 기준 209km의 복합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이 7.6kWh나 더 크고 더 무거운 배터리를 장착한 미니 일렉트릭이 EPA 기준 183km를 달리는 것과 비교해 보십시오. 오늘은 미니 전기차 미니 일렉트릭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매력적인 상위 trim이 5,300만원 이상이라고 생각할 때 낮은 주행거리와 삼성 배터리 대비 효율이 낮은 중국제 CATL 배터리 장착은 미니 전기차에 대한 기대를 여지없이 무너뜨린 결과라고 하겠습니다.
역시 같은 용량일 땐 한국 배터리가 효율이나 안정성 면에서 좋습니다. 결론은 미니 일렉트릭보다는 3,200만원의 가솔린 미니 쿠퍼를 할인받아 3천만원 이하로 구입하는 것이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미니 일렉트릭은 2020년 초부터 고객에게 인도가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